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피 살펴보죠. 네이버와 위지윅 그리고 와이지와 메타버스 동맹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역시나 일 위를 했던 또 게임주들 그리고 또 메타버스와 엮이네요. 엔피가 오늘도 상한가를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만 육천구백 원까지 올라섰고요. 네이비, 네이버와 위지윅, 와이지와도 동맹을 했네요. 어, 이와 같은 소식 속에서 강세를 보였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뭐 엔피 같은 경우에는 뭐 좋은 그 컨텐츠를 좀 가, 갖고 있죠. 뭐 영상 컨텐츠가 최근에 이제 어쩔 수 없이 흘러가는 이 트렌드에 지금 딱 맞는 그러한 산업이잖아요. 예전에 만약에 우리가 모르는 게 있었다면 뭐 어떤 특정 사이트의 특정 플랫폼을 이용했다면 요새는 모르는 것이 있으면 너튜브나 이런 컨텐츠 플랫폼에 가서 우리가 이제 다 검색을 해보는 그러한 시대로 넘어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 영상 컨텐츠 중심의 본업을 갖고 있는 엔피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주가가 이제 상승할 만한 여력들은 가지고 있었다. 거기에 이제 메타버스라고 하는 기술들이 지금 메타버스, 엔에프티, 게임, 지금 최근에 시장 보면 이것을 빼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많이 메타버스가 지금 접목되어 있는 상황인데 엔피도 지금 그러한 것에 지금 한몫했다, 아, 한몫 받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좋습니다. 하지만 이게 음, 상한가 이후에 이제 흐름이 추가적인 상승세를 좀 고려를 해본다면 저는 추가적인 상승은 단발성으로 좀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피에 대한 이야기 남겨주셨는데 전문가님 진짜 전문가님 말처럼 이미 메타버스와 게임주, 엔에프티와 섞이기만 하면 계속 상승하는 상승 추세가 있는데 어, 신규 진입자들이 굉장히 이 보유를 하지 않은 종목들이며 아쉬울 것 같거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자꾸 이 테마만 오르는 건지에 대해서 혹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쵸. 어, 일단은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돈이 없어서 그래요. 지금 시장에 돈이. 아, 그게 왜 그러냐면 마, 어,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나서
음, 네. 네.
어, 굉장히 많은 자금이 들어왔잖아요. 자금이 들어왔을 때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전례 없었던 조정.
네.
그러니까 조정이 나왔으니까 지수도 가격이 낮았죠.
맞았습니다. 네.
지수가 가격이 낮다라는 것은 종목들의 가격도 굉장히 낮았다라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 볼게요.
그랬었죠.
일 년 전에 만약에 이만 원이었던 게임비, 지금은 십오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십만 원을 가지고 시장에 들어와도 예전 같으면 게임비 같은 경우에는 다섯 주를 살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십오만 원이 돼버렸으니까 십만 원을 가져와도 한 주를 못 사게 되는.
그랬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가는 만큼 종목도 올라갈 것이고 종목이 올라가는 만큼 투자 자금이 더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작년 팔월, 구월, 시월 동학개미 운동이라는 단어가 생길 만큼 유동성이 들어온 이후에 자금이 늘어나지 않은 거예요.
네.
그런데 작년 칠, 팔, 구월 달 대비해서 지금 보면 주가들은 주도주들 보면 너무 많이 올라온 상황. 그래서 그 이상의 자금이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전체 섹터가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고 특정 일부만 지금 움직이는. 그러니까 사, 오, 유월 달은 전기차 섹터가 그랬고, 그 다음에 삼 분기에는 메타버스, 엔에프티, 뭐 게임주 이쪽이 지금 강한. 그러니까 시장에 돈이 일정 부분만 들어와서 일정 섹터만 지금 핸들링하다 보니까 여기 소외받게 되면 굉장히 좀 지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수급이 적기 때문에 이러한 특정 섹터에 몰려있다라는 이야기신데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역시나 잘 가는 이 테마주들만 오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수급이 들어올 때 다시 조금 시총 상회가 큰 종목들, 대장주들을 사도 되지 않을까요?
네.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오프닝 때 이번 주가 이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삼성전자가 그동안에 거래 대금이 없어서 움직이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 주 주봉이 되면서 만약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면 하이닉스만큼 삼성전자도 육십 일 이평선을 돌파를 하기 위해서 올라갈 거고, 올라간다라는 거는 그만큼 시장에 돈이 들어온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 아무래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섹터와 많은 종목들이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최근에 특정 테마가 너무 잘 가는 분위기였는데 이 잘 가는 이유를 전문가님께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네요. 네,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